버너 만들던 회사가 답답해서 직접 만들어버린 완벽한 텐트는 바로 이겁니다. 텐트 설치가 어려울 것 같아 캠핑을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요즘 유행하고 지인이 추천해준 텐트를 구입했는데 나와는 어울리지 않을까 걱정이신가요? 구조가 완벽하고 설치가 쉽고 튼튼한 텐트를 찾고 계신가요? 제가 캠린이 때 처음 사용한 텐트는 설치에만 1시간을 꼬박 썼음에도 불안정하여 가족들을 고생시켰던 기억이 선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40년 역사의 코베아 텐트 중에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텐트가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텐트를 선택하시는데 확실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2024년도에는 우리 가족과 함께 캠핑을 즐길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오늘은 캠린이가 처음 텐트를 고를 때 어떻게 하면 어렵지 않고 쉽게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텐트를 고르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자 권수호님의 맨땅의 캠핑이라는 책에 따르면 텐트는 캠핑의 필수 장비로 바람과 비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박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텐트가 있어야 편히 쉴 공간을 제공합니다. 텐트의 종류는 정말 많으나 크게 자동 원터치 텐트라고 하죠. 돔 텐트, 쉘터 텐트, 거실형 텐트, 리빙 쉘이라고도 하죠. 등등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동 텐트는 말 그대로 간편하게 치고 접을 수 있는 텐트를 말합니다. 1초 만에 펴지는 팝업 텐트와 우산 형태의 간편식 텐트도 있습니다. 장점은 설치와 철수가 편하나 무게가 무겁다는 단점 때문에 한때 인기가 있었으나 지금은 많은 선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돔 텐트는 스킨에 폴대를 조립하여 자립시키는 형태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반적인 형태의 텐트를 말합니다. 돔 텐트는 방 이외에 별도의 공간이 없기에 여름철에는 타프와 함께 사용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매년 겨울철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는 이와 같은 돔텐트에서 일어나고 있으니 겨울철 돔텐트 사용 시 전기 매트 이외에는 난방기구는 절대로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쉘터는 바닥이 없는 형태로 타프 쉘과 미니 쉘터까지 크기와 모양이 다양합니다. 야전 침대를 놓고 사용하기도 하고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좌식으로도 가능하나 여름철에는 바닥이 개방되어 있어 벌레의 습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거실형 텐트, 리빙 쉘 텐트라고도 하죠. 거실형 텐트는 전실과 이너 텐트로 투룸 형태의 대형 텐트를 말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전실 공간을 주방, 거실 또는 추가 침실로 사용할 수 있고 동계에는 난로를 설치할 수 있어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텐트입니다. 자, 여기 뒤쪽에 보이고 있는 이러한 텐트들이 거실형 텐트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너 텐트와 전실로 나뉘어져 있어 상황에 따라서 방을 제거하고 전체를 전실로 사용이 가능하고, 아니면 전실 공간에 그늘막 텐트와 같은 이너 텐트를 설치하여 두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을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형태로 보면 X자 구조, 여기 보이는 이러한 X자 구조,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텐트 폴대가 이렇게 크로스가 되어 있죠. 이런 X자 구조가 있고, 요건 이제 터널 형태입니다. 터널 일자로 되어 있는 터널 형태, 이렇게 터널 형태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거 세 개는 터널 형태고 저쪽 끝에도 또 X자 형태. 그러니까 형태를 보면 이렇게 X자 구조의 자립식 텐트 저쪽 끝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자 형태의 터널형 텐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X자 구조의 경우는 자립하는 데 있어서 폴대로 스킨을 들어 올려야 하는데, 이제 초보자나 혹은 여성의 경우는 텐트의 무게가 부담이 될 수 있어 조금 설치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터널형 형태, 이런 터널 형태는 눕혀놓은 상태에서 모든 폴대를 조립을 한 후에 마지막에 한 번에 이제 세우는 형태이기 때문에 초보자와 여성의 경우에도 그리 어렵지 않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터널형 텐트의 경우는 현재 여기 보이고 있는 이제 고스트 플러스, 고스트 레이스, 그 다음에 고스트 팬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있고, 4인 가족의 경우 고스트 플러스, 이게 고스트 플러스입니다. 고스트 플러스만 돼도 충분하나 현재는 고스트 팬텀, 요 고스트 팬텀의 사이즈를 조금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3인 이하 정도의 인원수라면 이 고스트 레이스, 여기 보이는 고스트 레이스, 요게 조금 작죠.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고요. 요 정도 텐트만 해도 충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처음 캠핑을 도전하시는 캠린이라면 여기 보이는 터널형 텐트를 선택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텐트 피칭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캠린이 분들에게도 거실형 텐트 중에서는 이런 터널형 텐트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설치가 쉽죠. 이제 어떠한 텐트를 골라야 할지 감이 잡히시나요? 당장 텐트를 구매하시기 전에 일단 날 풀리면 가지고 계신 그늘막 텐트 혹시 있으실 겁니다. 그런 이제 그늘막 텐트를 가지고 가까운 공원에 나가서 한번 피칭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늘막 텐트가 없으시다면 인터넷 구매 시 보통 5만원 정도면은 한 10만원 미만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나가가지고 텐트 설치를 한번 해보면 그 감을 이제 조금이라도 익히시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캠핑을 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텐트 구입하시기 전에 사전에 이제 매장에 연락을 주시고 방문하시면 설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이제 남아 있는 분들은 이제 저희 찐 구독자라고 생각하고 제 개인적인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정답이 아닐 수 있고요. 이건 순전히 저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현재 판매량으로 보면 저쪽에 있는 고스트 팬텀 요거 고스트 팬텀 요거죠. 요 고스트 팬텀의 카키를 많은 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부턴가 이상할 정도로 정말 큰 사이즈의 텐트를 선호를 하고 있는데, 고스트 팬텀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길이가 630이 나옵니다. 폭은 350이고요. 엄청나게 큰 텐트죠. 물론 여기 옆에 있는, 저쪽 옆에 있는 이스턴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초보자한테는 아예 추천도 안 합니다. 왜냐면 이게 7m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7m가 넘는 이제 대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제 초보자한테는 이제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러한 이스턴 같은 텐트는 이제 선택을 이제 추천을 안 드리고요. 하지만 이제 현재 고스트 팬텀, 요 고스트 팬텀 지금은 탄 색깔이지만 카키 색깔로 이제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이상할 정도로 기현상이거든요. 요게 캠핑이 유행하기 시작한 이제 1910년도에는 이제 10년도 초쯤에는 440짜리 길이가 440이 되는 문리버도 이제 크다고들 했었어요. 근데 2010년 말 정도 되니까 이제 540 사이즈의 퀀텀 골드 그 정도 사이즈로 이제 보편화가 됐고, 2020년도에는 620 사이즈의 네스트W, 요게 지금 요거죠. 요게 지금 620짜리 네스트 W입니다. 실제로 보면 이제 실내 공간도 이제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전실 공간이고 저쪽에는 이제 방이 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방이 또 있죠. 이렇게 상당히 이제 큰 사이즈죠. 요게 이제 620짜리고요. 지금 이제 2024년도, 이제 2024년도가 되니까 이제 요게 이제 630짜리, 630짜리, 고스트, 요거 600, 저쪽에 이제 고스트 팬텀은 이제 640이죠. 640. 그러니까 저 정도의 텐트가 이제 크지 않다고 할 정도로 이제 엄청나게 큰 텐트를 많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제 거실형 텐트를 설치하면 타프를 설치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 터널형 텐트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라고 하면 저는 저기 있는 고스트 팬텀보다는 고스트 이 플러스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이유인지 고스트 팬텀의 장점은, 이 고스트 팬텀의 장점은 살짝 안 보이죠. 이제 실내가 상당히 넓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고스트 플러스는 길이는 팬텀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 이제 폭에서 팬텀보다는 작습니다. 팬텀이 폭이 350이고 요게 폭이 315고, 그러니까 그 폭 때문에 실제로 이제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옆에서 보게 되면 이 옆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애벌레 형태입니다. 애벌레 형태. 지금 폴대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폴대 요거 두 개는 똑같고 요거랑 요거랑 폴대 길이가 똑같고 요거랑 요거 폴대가 또 길이가 똑같습니다. 팬텀을 보면 팬텀은 폴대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폴대 길이가 네 개가 똑같죠. 근데 고스트 플러스 같은 경우 이 폴대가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살짝 낮습니다. 살짝 낮기 때문에 이 곡선 때문에 바람의 저항을 가장 적게 받을 수 있는 구조이며 실제로 악천후에서 가장 유리한 텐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경우 이제 공기저항 계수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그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면 낮출수록 연비나 이런 것들도 이제 좋아진다고 하는데 아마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설치에 대해서도 조금 할 말이 있는데요. 터널형 텐트가 분명히 처음 설치하시는 분한테는 자립식 구조, X자 구조보다는 쉬운 거는 확실한데 한두 번 정도 설치해보면 터널형 텐트나 자립식 텐트나 설치 시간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텐트 설치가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해봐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제일 어렵고 두 번째 설치할 때는 처음보다 조금 더 쉽고요. 세 번째는 눈 감고도 칠 수 있습니다. 그건 어떤 텐트든지 다 마찬가지고요. 그 텐트는 안 해본 사람과 해본 사람의 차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게 고스트 팬텀이죠. 지금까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절대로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아니니까 제 얘기를 듣고 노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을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은 처음 캠핑을 나갈 때 어떠한 텐트로 시작을 해야 하는지 아시게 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가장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베아 동탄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